네, 삼 차 평가 문제지 내신 대비 십이 번 문제 천기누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문제는요, 흔히 말해서 여러분들이 알기로 연속조립제법이라는 거 들어봤나요? 그러니까 조립제법을 하는데 이 개념서에 나오는 얘기예요. 연속조립제법. 그러니까 이런 말이 써있지는 않은데 조립제법을 갖다가 똑같은 걸로 해서 연속적으로 세제곱을 하는 거죠. 지금 x 빼기 p의 세제곱, x 빼기 p의 제곱, x 빼기 p니까 저거 일을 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영하고 이를 갖다가 p에, p에 대해서 연속으로 조립제법을 계속하면 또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해서 얘가 일 차에 대해서 상수항 하나만 남을 때까지 계속하는 겁니다. 자, 요런 방법을 연속조립제법이라고 흔히 얘기를 하는데요. 이 문제는 연속조립제법을 바로 적용할 수 없어서 좀 신박한 문제라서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연속조립제법을 쓰려고 우리가 보통 p값에다가 상수를 주고요. 여러분들한테 이제 계수를 찾아라 그렇게 주는 게 보편적인 문제 내는 출제 방식인데, 요거는 거기에 문자로 뒀다 이거죠. 자, 이랬을 때 어떻게 하느냐면 보세요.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항등식이란 말이 주어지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문자에 대해서 옆에 곱해져 있는 애가 다 영으로 되게끔 만드는 거죠. 그걸 착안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좌변과 우변을 한꺼번에 영으로 만들 방법이 없을까? 잘 찾아보세요. x 몇을 대입하면 좋을까요? p예요. 눈치가 빠르면 이걸 푸는 거예요. x에 p를 대입해야 되겠다. 그러면 우변에 p를 대입하면 싹 다 사라지니까 얘는 x에 p를 대입했을 때 나머지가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p 값이 분명히 x세제곱 빼기 x제곱 플러스 이를 영으로 보낼 수 있어야 돼. 그래서 얘는 p세제곱 빼기 p제곱 플러스 이가 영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에프티에이를 적용을 하면 최고차항과 상수항은 어차피 일분의 이니까 그걸 약수들 중에 정수관계 안에서 얘를 인수로 가지는 애가 반드시 하나 존재한다죠. 그래서 p에다가 일을 대입을 하게 되면 안 되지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게 되면 네, 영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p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얻을 수 있어요. 이게 여기서 핵심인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얻어내고 나면 문제가 굉장히 쉬워집니다. 이제부터는 그냥 평범하게 하던 대로 그냥 하면 되는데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구하라고 한 거예요. 잠깐만. 그러면 어 잠깐만. a 플러스 b 플러스 c니까 지금 이미 플러스 뭐가 다 문제에서 만들어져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걸 물론 조립제법을 써서 a, b, c를 다 구해도 됩니다만 그렇게 하지 말고요. 지금 식을 정리를 해보면 좌변을 에프엑스라고 했었을 때 에프엑스는 a 곱하기 x 플러스 일의 세제곱 더하기 b 곱하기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c 곱하기 x 플러스 일의 제곱이면 알 수 있는데요. 이게 에이비씨만 남기려면은 x 플러스 일의 세제곱과 제곱과 상수항 일 차를, 이거 일 차죠. 이걸 어떻게 하면 돼요? 일로 만들어 버리면 돼요. x에 몇 대입하면 가능해? 영 대입하면 된다 이거예요. 그래서 얘는 f에다가 영을 대입해서요. 좌변은 이가 남는데 우변에 있는 게 결국에 a 더하기 b 더하기 c라는 거예요.
우와! 네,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이고 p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답이 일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이게 그러니까 수학적인 감각이 있으면 정말 이렇게 선생님처럼 빨리 푸는 거고요. 그게 아니면 다 하는 거죠. 이 두, 이, 이 문제들이 지금 의도하는 바 알겠어요? 뭔가 한 가지 힌트를 더 숨겨놔요. 근데 약간 수학적 감각과 개념, 항등식 이런 개념들을 알고 있으면 바로 적용해서 정말 이 분 안에 푸는 학생과 못 푸는 학생으로 나뉜다는 겁니다. 잘 대비해 보시고 이런 형태의 문제가 기출로 나왔었을 때 제발 틀리지 말아주세요. 부탁입니다. 오케이, 여기서 영상 마무리할게요.